안녕하세요 여러분, 청각장애 이해교육 강사 티쳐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속해 있는 사랑의 달팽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랑의 달팽이는 청각장애인들을 돕는 단체예요. 소리 없는 세상의 울림을. 이 슬로건의 의미는 소리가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청각장애인분들 혹은 소리가 잘 안 들리시는 난청인분들에게 소리의 울림을 전달한다는 의미도 있고요. 그러한 분들을 도와주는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의 울림을 소중히 전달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슬로건을 갖고 있는 저희가 청각장애인분들을 돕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소리동행 사업입니다. 소리동행 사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귀가 잘 안 들리게 되면 보청기를 맞춰야겠죠. 이 보청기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보청기로도 소리를 듣지 못하시는 청각장애인분들이 계세요. 이러한 분들은 인공와우 혹은 인공달팽이관이라고 하는 장치를 착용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장치를 착용하기 위한 수술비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인공와우 수술을 받게 되면 외부 장치를 부착을 하게 되는데요. 수술을 했다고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외부 장치를 지속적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오 년에서 십 년마다 한 번씩은 그래도 교체를 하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외부에 있는 기계이기 때문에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이 기기 자체가 업데이트 되면 꼭 기기를 교체해야 되는데, 이 기기 한쪽당 비용이 한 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비싼 비용이기 때문에 기기를 교체하지 못하고 안 좋은 소리를 들으시면서 생활하고 계신 청각장애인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새로운 언어를 배우게 된다면 그 언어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죠. 소리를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분들이 듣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언어재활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언어재활 치료 비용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사회인식 교육 사업인데요. 청각장애인분들을 이렇게 밀접하게 자주 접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청각장애인에 대한 오해가 생겨요. 이러한 오해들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열심히 교육을 나가거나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회적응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청각장애 아이들이 다양한 직업을 체험하면서 본인의 꿈을 찾아서 이렇게 그려나갈 수 있도록 꿈스케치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배우를 꿈꾸는 청각장애 아이들이 모여서 만든 연극단이 있는데요. 바로 옥탑방 달팽이입니다. 벌써 올해로 세 번째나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는데요. 이 연극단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청 청년인들이 모인 청달 모임도 있는데요. 이 청달을 통해서 난청을 가진 청년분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사랑의 달팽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업인 클라리넷 앙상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클라리넷이라는 악기를 알고 계실까요? 네, 스폰지밥 보면 징징이 있죠. 징징이가 부는 악기가 클라리넷이라는 악기인데요. 클라리넷이 관악기이기 때문에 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발음할 때 하는 조음 훈련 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인공달팽이관 수술을 하게 되면 들을 수 있는 가청 주파수가 조금 줄어들게 되는데요. 클라리넷이라는 악기는 이 가청 주파수 내에 소리가 전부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속해 있는 사랑의 달팽이에 대한 소개와 사랑의 달팽이에서 청각장애인 분들을 돕기 위해서 하고 있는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청각장애인 분들을 돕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쳐리였습니다. 사랑의 달팽이에서 제일 오래된 행사인 클라리넷앙상블 정기연주회가 벌써 십구 회를 맞이했습니다. 다가올 십일월 구일날 여러분들을 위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